좋은 아침입니다. 살아가면서 아버지의 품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. 그 품을 기억하고 있든 그렇지 못하든지 세상의 모든 아버지는 따뜻하고 든든한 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좀 더 살갑게 표현하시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할 뿐이지 그 품은 늘 온기로 가득합니다. 그리고 그 품은 나를 통해 다시 자녀들에게 흘러갑니다. 그러니 살아가는 동안 늘 그리운 아버지의 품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. 어느 때보다 따뜻한 위로와 힘이 필요한 친구를 위해 비교할 수 없지만 내 작은 품을 내어주길 원합니다.